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laughs> 대학생활 하면서 이제 동생들이랑 친해져서 우리 오늘 수업 뭐였지? 그 필수로 들어야 되는 수업이 있는데 그것 지금 저희 바다 낚시하러 가려고 모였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도. 바닷가에 도착하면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네.
터널 진입입니다.
와.
형님 그 트렁크에 있던 그 비닐이죠?
어. 꺼내면 안 되나?
아, 네.
야, 좀 깊다, 마이.
야, 2학년 때 그 수영장 붙었어.
바닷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야, 지금 근데 저 깃발은 뭐야? 저기, 저기, 저거. <laughs> 어. 경치 good. 오늘 여기 줄돔이 나온다 해서 줄돔 46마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이 지렁이 끼우고 있습니다.
이상인데?
저는 지렁이를 만질 수 있는데 촉감이 <laughs> 좀 그래요. <laughs>
니 아니야. 쨌나?
줄돔 잡으러 왔거든요, 여기. 제가 오늘 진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6마리 목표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맞지, 상건아?
맞죠?
<laughs> 상건아.
예?
그 소식 좀 있나?
아니요, 소식 없습니다.
<laughs> 나 소식 없다 지금. <laughs> 동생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얘 근데 무슨 물고기야?
모르겠어요.
야, 근데 니랑 니랑 좀 닮은 것 같은데.
에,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그 만지라 빨리. 떼주라, 살려주라. 일단 저는 깜깜무소식입니다. 살려주라 빨리.
뗄 줄 모르?
근데 아버지 거 아이가? 네. 지금 동생이 이 친구 아버지 낚싯대를 부쉈습니다.
이거 보면 지렁이가 이렇게 있거든요. 보이시죠? 아, 씨발! <laughs> 결국 누웠습니다. <laughs> 한 손가락 한 요만한 거? 한 요만한 거 되겠지, 상가?
이거
아니, 한 요만한 거 한 4마리 잡았나?
하고 그래도 깨 그거.
아, 그 메기 닮은 손바닥 한 개만 한 거 잡고 지금 와 지치셨습니다 이제. 아, 이제 저희는 밥도 안 먹고 지쳐가지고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식당 가서 영상 다시 켜겠습니다. 들어왔나? 저희 아이스크림 몰빵전. 아니, 일단 어떻게 할래? 누구부터 돌아갈래?
일단 가위바위보.
아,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어디로 돌아갈까?
네, 이렇게 돌아.
오케이, 좀 중간에 먹어라, 중간에. 어떻게 이렇게 해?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와씨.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아!
하나, 둘, 셋, 하나.
와! 뭐하라, 뭐하라.
하나, 둘, 셋, 제로.
이제 셋, 넷.
와, 좆됐다.
아.
내제? 하나, 둘, 셋, 하나. 아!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아, 니 늦었다. 니 늦었다. 아, 늦었다. 야. 아니, 잠깐만, 야. 야, 야. 도훈아, 어떤데? 늦었지? 아, 근데 늦었다.
다시, 다시.
알았다, 다시 할게.
동영상 보고.
다시 할게. 니 나중에 돌려본다, 진짜.
예, 예.
하나, 둘, 셋, 둘. 달려!
아, 씨발.
아니, 저번처럼 가위바위보 묵집한 다음에 제로.
어.
오, 쏘리, 쏘리. 뭐야?
보자. 너몇 명 당했나?
아, 그치, 이거.
그래라.
아, 3 지나고, 3 지나고.
어, 사람 지나가. 한 번.
하나, 둘, 셋, 제로.
<laughs> 잘 먹게. 간대.
씨발 안 열리네 이거.
그러니까 놀라운데.
이제 밥 다 먹고 저희는 PC방에 왔습니다. 인사 좀 해도.